돌 굴러가요.
집을 만들 수 있겠는데, 집을? 열세 개.
아파트까지 투입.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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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누가 이긴지 한번 해보자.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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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 층 우측 돈다.
거기 너무 안 돼. 거기 안 돼. 예. 약간
괜찮습니다.
붙어요, 붙어.
아, 보인다.
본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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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푸시 푸시 위험해. 푸시 위험해.
한 마리 붙어요, 한 마리.
한 명 누워가.
씨. 에?
이거 계단 지켜야 돼요 그냥. 쟤네 일로 와야 되거든요.
야, 내려왔어요.
우리가 유리해요.
내려왔어요, 한 놈.
어, 잘 좋아요. 아, 한 마리 빠졌어요, 빠졌어요.
내려왔어요, 바. 예. 내려왔어요, 바닥에 지금.
다시 들어갔어요, 아파트에. 제 미끼한 것 같은데 왠지. 일 층에 있어요, 일 층 왼쪽.
여기
하나는 삼 층 왼쪽.
아, 삼 층에 아직도 있는데.
일 층 왼쪽 하나, 삼 층 왼쪽 하나요. 삼 층 왼쪽이요, 삼 층 왼쪽. 하나는 밖에 돌아요. 삼 층 두 마리요, 왼쪽 두 마리.
한 명 이 층.
왼쪽 돈다.
한 마리는 계속 어그로 끄는데.
아따, 그놈들, 씨. 아, 아, 쟤 또 못 맞추네. 아, 왜 이러지? 아니, 아니, 왼쪽.
위로 나왔다. 나이스.
한 마리 다운, 삼 층.
내가 다 봤다, 이놈아.
한 마리는 아직 밖에 돌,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예, 돌아다녀요.
아, 돈다.
예, 있어요.
샤발에 자신 있는 놈인가?
근데,
어?
저기 있어요, 저기.
예.
와우, 진짜 잘 쏜다, 근데.
어디, 빌리.
이거, 이거 베란다 가주세요.
아, 베란다 계세요? 예.
네.
예.
아, 얘네 담벼락에 다 붙었네.
네, 저거 잠시만 봐주세요.
제이슨이 그 옆에 아파트에서 보여요. 조심하세요.
예.
그 저희 오른쪽 들판에서도 붙어요, 한 팀. 난리 났는데 이거? 저희 일 층 조심해야겠는데요?
지금 저 초소 옆에 있던 놈은 잡으신 건가요?
삼 층 기절.
바깥에 들판에 있는 거 잡았어요.
초소,
들판에 있는 거.
삼 층, 삼
아, 대박이네.
초소 옆에 있던 놈 아니고?
층에, 삼 층에 요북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이제
담벼락에 있는 애 다시 아파트 들어갔어요.
예, 살리러 가겠죠.
쟤네 세 마리 같은데요, 세 마리?
잘 쏜다, 새끼들.
풀 스쿼드는 아닌 것 같고. 왼쪽 모퉁이, 일 층 모퉁이. 아, 제가 계속 어그로를 끈다.
빌림 혼자 가슈?
저 어그로 끄는 중.
안 되는데?
저 다시 뺄 거예요.
음. 저 시체나 먹고 오세요, 시체. <laughs>
감사합니다. 어, 뒤에도 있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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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우리 들어가야 되는데? 잠깐만.
저희 천천히 들어가죠.
아, 여기는 자기장 아닌가? 일 층.
빌림 거 어디서 쏘는지 못 봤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빠가 날아가니까, 씨.
그 앞에 들판 애들 붙을 거예요. 조심하세요.
예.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정확히.
절, 하나. 씨. 아이고.
십 초.
여기 일 층에도 있는데, 저거, 씨. 저, 씨.
특히나 우리 오른쪽으로 들어, 돌아가야 돼, 이거.
안 맞네, 저거.
개피, 개피.
이거.
삼 층에 아직 있는데요?
아, 피가 너무 없다. 나도 좀 펴놓고, 연막을.
어,
아,
오른쪽에도 있어. 아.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구상.
구상.
구상도 없어요.
특히나 연막 있으세요, 연막?
감사합니다. 어, 다 좀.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연막 있어요, 연막. 연막. 연막 두 개 바닥에. 연막 두 개 버려놨어요.
담벼락, 담벼락.
특히나 일로 들어오세요, 여기.
네.
담벼락 피.
연막 두 개.
펜스 다 펜스.
담벼락 쟤네들이 잡았다. 담벼락 쟤네들이 잡았어요.
예, 쟤네들이 잡았고 이 건물만 잡으면 돼요.
건물 라스트.
한 스쿼드야.
어, 밖에 사운드.
건물. 들어갔는데, 스톤님?
어, 뒤치기 왔다.
이다.
스톤님 들어갔는데.
삼 층, 삼 층. 아니, 아니, 이거 람, 연막 안 해도.
아니, 아니, 빨리, 빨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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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해도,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살려요, 살려요. 건물 안에 다 있어요.
네, 건물에 다 있어요. 천천히요.
이거 저희 구상 싸움 해야겠는데?
구상 몰아주시죠.
어, 구상? 누가 구상 싸움 잘하세요?
저, 저, 저,
빌림 하실려?
제가 빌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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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저 여기 있을게요.
빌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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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층.
이거 지금 가능해요? 지금 구상 좀 더. 네. 좀 더.
딱 제자리 와서 하세요, 제자리.
다 드렸어요.
제자리가 딱이에요.
잠시만, 다 버릴게요, 이거.
네, 다 버리고 저기 스톤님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스톤님 자리. 네.
여기, 여기, 여기 앉아서 구상 채비하세요.
자, 지금 풀도핑 중. 저 이거 음료수, 음료수 좀 주세요, 음료수.
음료수 다 드릴게요, 다 드릴게요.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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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갔다.
어, 안 돼. 아이씨. 아이씨.
내려왔죠?
아니에요. 위에서 쐈어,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한대 맞았다고요?
바깥. 예, 삼 층에서 살짝 걸쳐가지고 봐요.
예.
시작하자.
대표님 살리다 다시 갈 것 같은데?
하나라도 더 살아남아 있었어야 되는데. 담벼락 뒤에서 그냥.
깐다, 깐다.
드링크, 드링크 드세요.
네, 저 지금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준비한 거 다 버리세요, 그냥.
네.
총만 들고 계시고.
또 구상 싸움 또 제가 기가 막히게 하는데.
아, 하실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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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이미 준비하고 계시는데, 뭐.
이미 빌림 준비하고 있는데 뭐.
<laughs> 이제 하셔야죠. 예.
도핑 다 해요, 도핑.
쟤들 오는 것만.
풀 도핑, 풀 도핑.
네, 도핑, 도핑 부동핑이에요. 쟤네 한 명 찾는다. 담벼락.
담벼락.
토이님 봐주세요. 담벼락 돈다.
담벼락, 담벼락.
응.
앞에 담벼락. 온다.
빨아, 빨아.
빨아요, 빨아. 계속 계속. 나이스.
아이.
와, 이겼다.
아, 뭐야?
어, 뭐야?
아니, 바로 빠셔야 돼요.
계속 눌러야 돼요, 계속.
어, 나 바로 빨았는데?
계속, 예. 시작할 때 바로 빨아야 돼요.
와, 진짜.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